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이 학기 제자훈련, 제자교리반 수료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작년 제자교리반 수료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수료증 증여, 수여가 있는데요. 우리 호명은 가나다, 가나다 순으로 하겠습니다. 우리 어, 준비 작년 교리반 준비해 주시고 먼저 김혜경, 어, 네, 먼저 자리에 등단에서 올라와 주십시오. 그 다음에 고 나머지 분들 좀 앞에 나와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김혜, 네, 강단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가운데 쪽으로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냥 네.
네.
그리고
네. 교리반 수료증 이름 김혜경, 과정 제자교리반. 위 사람은 남양주광염교회에서 실시한 제자교리반 과정을 성실과 충성을 다하여 이수하였기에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일 남양주광염교회 담임 목사 김세열.
네, 축하합니다.
네, 다음 박부현. 네, 이 사람은 남양주광염교회 실시한 제자교리반 과정을 성실과 충성을 다하여 이수하였기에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일 남양주광염교회 담임 목사 김세열.
네, 축하합니다.
네. 다음 우리 백승주 성도님. 위 사람은 남양주광염교회에서 실시한 제자교리반 과정을 성실과 충성을 다하여 이수하였기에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일 남양주광염교회 담임 목사 김세열.
네, 축하합니다.
우리 백 양정원.
이름 부르고 이하 동문으로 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양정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아, 잠깐만요. 수료증이 바뀐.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윤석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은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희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임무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네. 다음은 수료 소감 나눔이 있겠습니다. 우리 윤석훈 집사님 대표로 나눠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윤수금 집사입니다. <clears throat> 어, 신앙적으로 조금 나태한 느낌이 있어서 올해 제가 통성경 또 이수로 수료했고 어, 또 제자교리만에 또 이렇게 어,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막상 이렇게 우리 집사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어, 이분들은 학신반, 성장반을 교육받고 바로 올라오신 분들이고 저는 터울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가끔씩 아, 조금 내가 어, 말씀 공부를 좀 나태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아홉 분의 우리 용사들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아, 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 그, 어, 군대와 싸움 현장이 나오, 나오는 걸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아, 그랬을 때 여호수아, 젊은 여호수아는 현장에서 열심히 싸움을 하고 아, 모세와 아론 훌은 산등성이에 올라가서 아, 모세의 팔이 올라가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고 내려가면은 아말렉 군대가 이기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아홉 분의 우리 용사들이 우리 제자 교리반을 어, 이수를 하셨으니까 아홉 분의 용사들이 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서 내년도에 교사로, 셀리더로, 그리고 교사로, 어, <laughs> 그리고 어, 성가대로 섬길 수 있는 우리 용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제자 교리를 하시면 다들 아시겠지만은 어, 암송을 잘 하시죠. 그래서 또 암송 한번 하겠습니다. 아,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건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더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우리 아홉 분의 용사들이, 한 분은 지금 못 오셨어요. 어, 아홉 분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받은 그 어, 귀한 말씀에 순종하고 어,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그 감당을 할 수 있는 우리 아홉 분의 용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 그 수요일 날 어, 배운 건데요. 다들 아시겠지만은 어, 예수님 은혜로 성령 받은 우리들은 거룩한 몸이 되었습니다. 거룩한 몸이 되었죠. 우리가 거룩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고 거룩한 몸이 되었으니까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이렇게 하지 않으려고 우리가 노력해야 되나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끝으로 어, 우리 송진관 목사님 어, 다들 아시겠지만은 태중에 쌍둥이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아, 우리 목사님 그래도 아, 즐거운 마음으로 항상 참여하셔서 아, 너무 은혜가 되었고, 아, 그래서 두 딸이랍니다. 여러분 지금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또 밥 한 끼 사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 그야말로 남양주 광염교회가 함께하는, 아까 그 사랑 찬양도 하셨잖아요. 사랑하는 교회, 성도 간에 또, 어, 기도하고 또 아끼는 그런 마음을 가진 그런 우리 성도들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소감 감사드리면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제자교리반 전원 수료생들의 특송이 있겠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소서 이 찬양 드리면서 특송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임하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네, 수고 많으셨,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먼저 우리 자리에 하단하셔서 다음 순서 또 천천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청년 교리반인데요. 네, 준비를 좀 예, 해주시고요.
그냥 신발을 다 신고 올라와요. 예, 지금부터는 예, 신고 걷기 힘드니까 신발 다, 어, 이미 네, 안 신.
네, 아, 맨발로 준비를 해가지고요. 예.
<laughs> 예, 일단 들어와요 그러면.
<laughs> 네, 우리 교리, 교리반 네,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가운데부터 세은이
네, 교리반 수료증 이름 박세은. 위 사람은 남양주광염교회에서 실시한 청년 제자, 제자 교리반 과정을 성실과 충성을 다하여 이수하였기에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남양주광염교회 담임 목사 김세열.
축하합니다.
다음 우리 교리반 수료증 윤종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가,
네, 교리반 수료증 이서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가,
교리반 수료증 이수빈, 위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해요.
교리반 수료증 이은재, 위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해.
교리반 수료증 이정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해.
교리반 수료증 이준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해.
교리반 수료증 이탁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음, 축하해.
교리반 수료증 정엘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해.
교리반 수료증 한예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음, 축하해.
네. 다음은 제자훈련반입니다. 네.
훈련반 수료증 구교빈. 위 사람은 남양주광염교회에서 실시한 제자 훈련반 과정을 성실과 충성을 다하여 이수하였기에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남양주광염교회 담임 목사 김세열.
음, 축하해.
훈련반 수료증 김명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해.
훈련반 수료증 백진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해.
훈련반 수료증 백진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해.
훈련반 수료증 유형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해.
훈련반 수료증 이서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훈련반 수료증 이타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 우리 수, 어, 수요 소감하는 시간이 있는데요. 청년 제자 교리반 대표로는 네, 이, 수빈이가 좀 가운데로 더 오면 좋겠습니다.
일단 가운데로 모일까요? 이렇게 일대일로. 음, 수빈이가 대표로 하고.
네, 이수빈 자매님이 어, 소감문을 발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어, 저는 이 수업을 듣기 전 최종 목표는 하나님을 더욱 자세히 알자였습니다. 그렇게 성경 공부를 하면서 가장 크게 배우고 느낀 단어는 사랑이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말씀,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은 시공간을 초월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유일한 것이기에 강력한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은 정처 없이 흔들리는 저를 붙잡아 주시었고 부족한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 교회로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증명하신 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 사랑인지를 알고 느끼게 하기 위해 성경을 공부하게 이끄셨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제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요동치던 하루들 속에 하나님으로 제 안에 기둥을 세우면서 평온해지는 날들이 많아지고 있음에 감사하다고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공부하면서 사랑을 온전히 받는 법을 배웠으며 그로 인해 제가 받은 그 사랑을 가족에게, 친구에게, 주변에 나눠줄 수 있음에 감사하다고 언제나 생각합니다. 이렇게 저의 일상이 기꺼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저도 사랑하고 있다는 감사의 기도를 올리게 됐습니다. 아마 저는 앞으로도 여전히 저의 불안을 숨기기 위해 돌아서면 죄를 짓기도 하고 현실에 순응하거나 무기력하게 피하거나 또는 문제조차 인지, 인식하지 못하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연약한 저를 한순간도 혼자 두지 않은 하나님이기에 저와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기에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저는 언제나 모든 순간에 저항하면서 하나님을 찾을 것이며 하나님께 즐거움을, 기쁨을 드리는 순간을 기꺼이 맞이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가 사랑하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었으면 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격려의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훈련생들은 우리 한 명씩 예, 짧게나마 이렇게 어, 타키부터 쭉 가면 되겠어요. 예, 일 분 내로 예, 소감을 짧게 심플하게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자 훈련반을 이수하게 된 청년 이타키입니다. 어, 올해 이제 제자 교리반부터 훈련반까지 이수를 하게 되었는데요. 처음 훈련반을 시작할 때는 아, 올해 안에 모든 것을 끝내버리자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 막상 제자 훈련반을 시작하게 되었더니 어, 제가 이제 훈련반 수업 내용을 인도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거를 준비를 하면서 평상시에는 그냥 성경책만 읽고 답을 다는 것이 훈련 과정의 전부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교육을 준비하면서 어, 답을 적는 것보다 어, 다양한 성경에 있는 말씀을 찾아보고 깊이 생각하는 게 정말 제자로 가는 길이지 않을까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제자 훈련반을 이수하고 나서도 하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고 말씀을 읽어야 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의 목표는 큐티 생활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저의 제자 훈련 과정을 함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의 애제자가 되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교빈이 아닌가? 누구지? 아, 석영이.
어, 저는 청년 이서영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 제자반을 하면서 저의 마음뿐만 아니라 정말 물리적인 시간까지도 주님한테 드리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토요일 아침 아홉 시에 모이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더라고요. 근데 그런 물리적인 시간 또한 주님께 드림으로써 정말 저의 마음뿐만 아니라 시간과 모든 노력을 주님께 드리는 경험을 하지 않았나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주님을 더욱 배워가면서 확실히 아는 것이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었어요. 뭔가 주님을 그저 마음 쪽, 마음으로만 뭔가 내 생각으로만 사랑한다 생각했는데 그 주님을 지식적으로 알아가면서 그 사랑이 더욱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자반을 통해서 정말 지식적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더 알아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도 다 같이 또 내년에도 이런 제자반 훈련을 받음을 놓지 않음으로써 더욱 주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네, 교빈 청년, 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정말 솔직하게 좀 힘들었어요. <laughs> 왜냐면 어, 그 힘들었던 이유가 이제 매 주제와 비슷하게 제 삶에 똑같은 문제가 뭔가 주제와 비슷하게 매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숙제하면서 정말 그 숙제하면서 순종하라는데 너무 <laughs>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그 숙제를 하면서 하나님한테 엄청 화도 내고 원망도 했는데 어쨌든 어, 여전히 문제들이 막 해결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그런 방향, 그 방법, 좀 방향성을 알, 알려주셨던 것 같아서 앞으로도 어떤 문제를 대할 때 어떻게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될지 그런 방법들을 배웠던 것 같아서 앞으로도 하나님께 잘 맡기며 노력하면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진호 형제님,
어, 그 목사님이 수업 때 하셨던 얘기가 떠오르는데 제자 훈련반이 끝난다고 해서 이 제자 훈련을 계속해서 멈추지 멈추면 안 된다라고 하셨던 말씀이 좀 떠올라요. 그래서 수련은 했지만 저희가 큐티하고 그리고 말씀 읽었고 깊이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계속 이어나간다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저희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진수 형제님,
어, 네, 저는 청년 백진수라고 합니다. 저는 어, 운이 좋게도 스무 살 때부터 성장반부터 훈련반까지 한 번도 끊김없이 쭉 저희 교회에서 수료를 하게 됐는데요. 제가 그렇게 성장반부터 훈련반까지 쭉 수료를 하면서 느낀 점은 하나님을 아는 기쁨에 대해서 여실하게 느꼈다는 감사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성경을 공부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하는 그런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더, 더욱더 잘 알고 느낄 수 있게 됐던 훈련반과 성장반과 교류반 시간이 있었어서 그런 시간이 있었어서 제가 훨씬 지금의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싶었, 싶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을 알아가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명재님, 네.
어, 훈련반은 어, 제 신앙과 삶에 깊이 있게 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매일 큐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어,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고 제 삶은 삶의 작은 순간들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며 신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어, 이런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는 과정에서 신앙이 더욱 성숙해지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어, 국가의 부름을 받고 다음에 떠나지만 그럼에도 앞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삶을 지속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기 소망하며 어, 끝냅니다.
격려의 박수를 더 크게 한번 주십시오.
우리 영현이. 네.
저는 이번 훈련반에 이수하게 된 청년 유영현입니다. 저도 이월에 국가의 부름을 받는데요. <laughs> 이제 군입대를 하기 전에 하나님께 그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군선교사로서 그 자리 부름받기 소망합니다. 이 자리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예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제가 군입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작은 예수로 훈련시켜 주십시오. 그 고-, 기도를 하던 중에 감사하게도 훈련반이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예수가 되라라는 교재를 공부하고 또 제가 인도도 해보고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복음을 전하기 소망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이웃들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더욱 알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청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고 헌신해 주시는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 제자교리반 또 훈련반 수료자들의 특송이 있습니다. 함께 지어져 가네 라는 찬양으로 특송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아멘. 우리 큰 격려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우리 수료자님들 그대로 계시고 작년 교리반 수료자님들 앞으로 나오셔서 함께 우리 축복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조금 왼쪽으로 붙어주셔요. 예. 작년 교리반 분들 여기 이쪽으로 바로. 예.
아, 인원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먼저 축하꽃을 전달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작년 교리반의 가족이나 셀이나 꽃송이 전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청년 교리반 동시에 다 하나요? 아니면 따로? 예, 동시에 다 안 되니까 그냥 조금 오른쪽으로 더 흩어져서 있을까요?
조금만
네, 흩어져 있고 청년들도 좀 이렇게 흩어져 있고, 자, 자기 주고 싶은 짝에 가서 꽃다발 주고 잠깐 서세요.
청년들 조금.
그 앞에. 자, 잠깐만. 네, 그 앞에 서시고, 자, 꽃, 자, 그냥 신발 신고 올라오세요. 자, 자, 그 앞에 꽃송이 준 사람들은 잠깐 서세요. 자, 자, 들어가지 마시고 거기 서세요. 자, 이제 우리 수료하신 분들 손을 같이 잡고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일 분 정도만 우리 이렇게 은혜 가운데 잘 수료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제자로 또 잘 훈련받은 대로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세요. 이러한 축복의 기도를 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제자교리반 또 제자훈련반 이렇게 수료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 수료하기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 있었는지 하나님 아시지요? 그런데 이렇게 잘 수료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삶을 살아가고 그의 신앙과 인격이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제자의 길에 아버지 하나님 동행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제자 교리반, 훈련반 수료한 모든 분들을 하나님 축하하며 하나님의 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동행해 주셔서 앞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아는 것뿐만 아니라 살아가게 하시고 그렇게 그 삶이 만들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우리 박수하고요. 네, 자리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